데코쟁이 마들이야. 처음에 톰 딕슨에서 향초가 나왔을 때는 정말 구매하고 싶은 그런 요소 중에 하나였는데, 지금은 사실 용기가 여러 디자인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되게 실험적인 용기도 많고 뭐 돌로 된 것들도 있고, 옛날에 유리병에 많이 담겨져서 나왔었지? 그래서 이제 톰 딕슨이 이렇게 만들어줘서 너무너무 좋았었어, 그때 당시에는. 그래서 갖고 있는데 지금 여기에 이 향초를 안 쓴 지가 굉장히 오래됐거든. 근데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불이 안 붙어. 제품을 이제 선정을 하면서 나도 같이 공부를 좀 해보려고 지금 하고 있어. Anyway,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건 리뷰할 거가 없어. 너무 오래돼서 우선 제품에 이상이 있어가지고 어떡하지? 근데 사실 이거 처음 사용했을 때부터 되게 별로였어. 이게 우드인 것 같은데 여기 불이 지금 잘 안 붙잖아. 근데 뭔가 내가 사용하는 게 불편하면 사용하다 말거든. 다른 제품들은 끝까지 다 사용을 했는데 워낙에 향초를 좋아해가지고. 근데 지금은 이게 이렇게 사용하다 말았다는 건 뭔가 불편하거나 제대로 작동을 안 했다는 거라서, 근데 갖고 있을 만한 해서 이런 디자인을 거의 처음에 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철제로 제, 제거, 작업을 한 사람은 어, 이 사람이 거의 처음이기 때문에 브라스래 황동. 그래서 이 로고 때문에 산 거야 사실은. 이 톰 딕슨이란 로고 알지? 그래서 뭐 이 제품들은 이제 두오모에서 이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세일을 할 때가 있었거든. 그래서 그때 사놓고 이제 작업할 때 쓰려고 이제 갖고 있는 제품이 실제로 사용을 아직 한 번도 못 해봤어. 우리는 이제 직업이 이런 직업이다 보니까 제품을 사서 사용하지 않는 게 훨씬 더 많아. 그냥 갖고 있어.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탱크 시리즈야. 좀 다 오래된 모델이지? 지금 이렇게 옛날 모델이라서 <clears throat> 캔들, 디퓨저 이쪽에 오면은 요즘에는 마블 같이 친한 그런 마블 소재들이 좀 인기가 많지. 탱크 vase라는 제품인데 이렇게 약간 좀 남성적이야. 근데 이런 인테리어 소품 같은 경우는 남성적인 디자인보다는 사실 여성스러운 디자인이 더 많거든. 그래서 이렇게 이 안에 유리로 음. 개인적으로 나는, 어, 이, 이 아저씨의 요 시기의 디자인을 되게 좋아해. 그러니까 지금은 약간 마블 그 대리석 제품들도 나오고 그러는데, 어, 이렇게 메탈 느낌이랑 뭐 유리 느낌이랑 섞어서 쓴다든가 아니면 메탈이랑 마블이랑 같이 섞어서 쓴다든가 이렇게 이런 소재를 두 가지를 같이 믹스했을 때 나는 느낌들 있잖아. 이거를 활용한 디자인을 되게 좋아해. 그래서 이것도 되게 남성적이지? 나 아직 한 번도 못 써봤어. 언젠가 좀 이거, 이 현장이랑 딱 맞는 현장이 나오면 거기에 이 제품들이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. 금액은, 금액은 오십 퍼센트 할인 받아서 이십만 원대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. 이거는 직구했을 때 금액이 훨씬 더 예, 저렴해. 이십, 지금도 이십만 원대는 살, 살지 않을까? 그리고 두 번째는, 두 번째도 되게 재밌게 생겼어. 이 Vase 같은 경우는 사실 뭘 꽂지 않아도 꽂지 않아도 되지 않, 되는 그런 이제 디자인 자체가 좀 완성도가 높은, 그래서 그냥 소품으로 툭툭 놔도 예쁠 것 같아. 보면은 얘도 이렇게, 어, 내 얼굴이 나와. 어쩔 수 없어. 음, 이런 식으로. 이렇게 밑에 부분에는 이게 그 회사에서 산 건데 이미 이렇게 붙어져서 주셨어. 이렇게 미끄럼 방지 테이프 같은 게. 톰 딕슨이라는 게 이렇게 밑에 있고, 그래서 언젠가 좋은 현장이 나타나면 <clears throat> 이와 이와 이 아이를 약간 서재칸에다가 이렇게 넣으면 예쁠 것 같아. 서재칸에 얘랑 얘가 이렇게 책장에 이렇게 들어가면은 되게 남성적이면서 예쁠 것 같아. 언젠가는 그런 현장에 들어가지 않을까. 아무래도 소품은 미리 사서 좋은 가격에 나왔을 때 좀 쟁여놓는 편이야.
근데 사실 뭐 <clears throat> 이거 물다서 아직 사용할, 사, 사용을 안 해봤기 때문에 리뷰를 하긴 하는 건데 리뷰가 되진 않지. 이런 거 청소할 땐 좀 힘들 거야, 그치? 봐봐. 대박. 그냥 이렇게 디피만 해야 될 것 같아. 언젠가 쓸 거야. 안 쓸 수도 있어. 선물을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. 사용했던 건 아니지만, 아니, 그래서 이렇게, 음, 이렇게 통 하나 다시 보관하고, 이 아이는 뭘 보여주려고 했는데 망했어. 냄새, 이 향도 사실은 케이스 이게 세 개를 다 샀거든 내가. 이게 디자인 세 개가 있는데 이거 향도 별로야. 내 스타일은 아니야. 김 샜다. 이게 리뷰가 되나? 에이. 그래서 안 썼나 봐. 이게 안 돼가지고. 너무 아쉽다. 어쩜 이런 일이 있니. 너무 이런 제품들이 많으니까 사실 얘네들을 하나씩 하나씩 리뷰하는 것도 재밌고, 다음에는 이렇게 브랜드별로 좋아하는 아이템들을 리뷰를 같이 해줄게. 향초도 되게 종류별로 많이 갖고 있어가지고 그중에 이제 최애도 있고, 오늘은 맘상에서 여기까지.